오늘의 쉬운팟트 국내주식 일일 보고서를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주말 사이 확인된 그 상승 기대 요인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는요, 글로벌 증시, 특히 기술주 강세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지난 금요일 이십팔 일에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또 사상 최고치를 찍었어요. 나스닥이랑 다우지수도 같이 올랐고요. 두 번째는 그 지정학적 리스크, 그러니까 국가 간 갈등 위험이 좀 줄었다는 소식인데요. 네.
네.
이 합의 소식 때문에 중동 긴장감이 확 줄면서요, 국제 유가가 육 퍼센트 넘게 꽤 큰 폭으로 떨어졌어요.
그럼 마지막 세 번째 긍정 요인은 국내 쪽이겠군요.
맞습니다. 세 번째는 정부의 대규모 추경안, 그러니까 추가 경정 예산안이죠. 그거랑 관련된 정책 기대감입니다.
정리하면 해외에서는 기술주 강세랑 중동 리스크 완화가 있고 국내에서는 정부의 경기부양책 기대감, 이 세 가지가 긍정적인 요인이군요.
그래서 하락 가능성 요인 세 가지도 한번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어떤 점들을 좀 주의해야 할까요?
첫째는 미국 소비가 생각보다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, 그리고 무역 관련 불확실성도 여전하다는 점이에요. 두 번째는요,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출회 가능성입니다. 단기적으로 이익 본 투자자들이 아, 이 정도면 됐다 하고 수익을 확정하려고 주식을 파는 움직임, 그게 차익 실현 매물인데 그런 게 좀 나온 걸로 보여요. 마지막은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세, 그러니까 파는 움직임이 좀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렇게 시장의 큰 손들, 주요 투자자들이 주식을 많이 팔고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주가 상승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인이죠. 구독자님, 오늘 아침까지 나온 정보를 종합해보면요. 어, 글로벌 기술주 강세나 중동 리스크 완화, 정부 정책 기대감 같은 긍정적인 면도 있고요. 또 반대로 미국 소비 둔화나 관세 우려, 또 차익 실현 매물 부담, 외국인 기관 매도세 같은 부정적인 측면도 함께 있는 네, 그런 상황입니다.
이상으로 오늘의 국내주식 일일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쉬운팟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